강의해달라고 어저께부터 토요일 일로부터 계속 나를 갖다 쫄았어. 그 원사 측에서. 왜 나처럼 이거 설명을 기가 막히게 잘하는 사람이 없대. 지금 그 기조에 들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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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어떻게 되냐? 들어오지 말란 말이야. <laughs> 들어오지 말란 말이야. 이 개 돼지 닭들아. 막 떨어질 때, 오, 씨발, 싸다고 들어오지 마. 가만히 있어. 그냥 지켜봐. 어디까지 떨어지는지 지켜봐. 지켜봐. 언제까지, 그럼 언제 투자하면 돼요? 떨어지고 나중에 개작살 나고, 이게 밑에 횡보를 하고, 어떻게냐. 아마 내가 봤을 때는 미국 기준금리 올릴 것 같아. <laughs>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 <laughs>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야, 지금 상황이. 씨발, 안 그래도 지금 미국 기준금리 높아가지고 우리 다 뒤질 것 같은데, 내 말이 그 말이야, 지금. <laughs> 이거 해결할 때 어떻게 미국이 쓰는 이게 어떻게 저기 극약 처방이 있어. 금리를 갖다가 어떻게 한 막 20%까지 뭐 올려버려. 한 번씩 그 미친 금리를 올려. 왜요? 이게 스태그플레이션 때문에 그래. 무서운 게 뭐냐? 스태그플레이션이야. 경기가 대침체됐는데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스태그플레이션을 막으려면 어떻게 되냐? 이 극약 처방이 금리를 갖다가 올려. 금리를 얼마까지? 20% 이상까지 올려야 돼, 기준금리를. 내가 봤을 때는 최하 20% 근처나 20% 이상까지 갑자기 기습적으로 올릴 수가 있어. 예전에 미국이 몇 번 그런 적 있어. 왜 제일 무서운 게 뭐냐? 스태그플레이션이야. 스태그플레이션은 최고의 어떻게 되냐? 이거 막아야 할 마지막 보루가 뭐냐? 스태그플레이션이야, 이게. 이거, 자, 저기 지금 미국 인플레이션 때문에 죽으려고 해. 그죠? 근데 스태그플레이션이 뭐야? 경기는 더럽게 안 좋은데 물가는 더럽게 올라. <laughs> 경기가 좋은데 물가가 오르면 호황인데 경기가 더럽게 안 좋고 어떻게 해요? 저기 소비도 안 는데 막 물가가 겁나게 올라 막. 이걸 일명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해. 아니, 그래, 중국산 저기 그 물가 저기 물건이 싸잖아요. 이게 나중에 중국산 물가가 인플레이션을 갖다가 hedging을 해준다고 해. 근데 나중에 어떠냐, 이게 <laughs> 달러가 똥값이 되면 이제 이게 골 때리는 일들이 발생을 해. 이게 발생 이제 일명 스태그플레이션이야. 그러면 미국이 제일 무서워하는 게 스태그플레이션이야. 스태그플레이션. 인플레이션은 환호를 해. 호황일 때 인플레이션 좋아해. 너도 좋고 나도 좋고 다 좋아. 간내가 돼. 근데 어떠냐? 물가 상승, 저기 다 죽을 것 같이 돈도 없는데 물가는 천정부지 올라. 다 어때 미쳐. 이건 폭동으로 바로 이어져. 예전에 LA 폭동 같은 그 폭동 사태들이 이제 여기저기서 터져, 미국에서 이제. 봐봐, 내 말이 틀린가 맞는가. 그러면 그 폭동을 막기 위해서 어떻게 되냐. 불만이 지금 미국 사람들이 겁나.
그럼 어때? 이거 스태그플레이션으로 가면 이거 작살나, 미국이. 미국 어떻게 돼요? 미국 주 단위로 독립한다고 이제 저기 독립선언문 할 거야. 우리는 USA로부터 어떻게 이탈한다고, 탈이탈하고 독립을 할 거라고 각 주마다 선언을 할 거야, 이제. 그리고 중앙은행을 따로 만들 거야. <laughs> 지금 벌써 그러고 있어. 주에서는 이미 비밀리에 준비하고 있다고 해요. 자기네들 그 주 단위의 주의 연방은행을, 준비은행을, 아까 그 주, 그 뭐냐, 그 중앙은행을 따로 만들라고 다들 준비하고 있어, 여차하면. 저기, Fed 못 믿겠다, 이거야, 저 새끼들. 각 주마다 주지사들이 어떻게 다들 못 믿겠다. 주 의원들도 다 똑같아. 저 Fed 새끼들 못 믿겠다, 이거야. 저 새끼들. 그러니까 그럴 바에 우리가 그냥 새로 만들. 그럼 어떻게 이거 독립하겠다, 이거야, 그거는. 미국이 다 쪼개져. 주 단위로 해서. 주가 50 몇 개, 한 60개 되나? 그죠? 그 단위로 다 어떻게 독립해서 찢어져. 그럼 나중에 어떻게 되나요? 나중에 서로 지들끼리 이제 싸우게 돼 있어. <laughs> 시나리오는 돼. 지들끼리 싸우게 돼 있어, 나중에는. 서로 못 잡으면 안 다리게 돼 있어. 다음 시나리오 뻔해. 그러면 어떠냐? 요거를 막아야 돼. 그러면 어떠냐? Fed에서는, 연방준비은행에서는 어떻게 극약 처방은 나중에 하나밖에 없어. 뭐야? 기준금리 올릴 수밖에 없어. 얼마까지? 20, 30% 올릴 가능성 높아. 왜? 스태그플레이션 때문에. 딴 건 못해도 스태그플레이션으로 넘어가는 것만은 막아야 돼. 이 스태그플레이션으로 넘어가는 불만은 이거는 막아야 돼. 얘네들은. 그럼 어떻게 되냐? 방법은 하나야. 기준금리를 갖다가 어떻게 해요? 한 20, 30%까지 올려야 돼. 역사상 그런 적 몇 번 있어. 미친 금리를 갑자기 미친 듯이 올린 적이 있어. 올린 적 있어. 올린 적 있어. 미국이 제로금리에서 5%까지 막 올렸어. 그거 어때? 찔끔을, <laughs> 그 찔끔을가 0%대에서 5%가 이게 굉장히, 이게 피부적으로 굉장히 고통스럽게 느껴져. 0%대에서 5% 들어가면 굉장히 피부적으로 고통스럽게 느껴져. 근데 예를 들어서 한 5%에서 저기 30% 올라가면 어떻게 되냐? 그게 그렇게 많이 안 느껴져. 안 느껴져. 안 느껴져. 왜? 0%에서 5% 한번 했기 때문에. 내가 이것 때문에 한번 올린 것 같아. 그럼 어떠냐? 스태그플레이션 기조가 있으면 Fed에서는 선택의 폭이 없어. 선택할 카드가 <laughs> 없어. 선택할 카드가 없어. 선택할 카드가 없어. 단 하나야. 뭐야? 뭐야? 기준금리를 20에서 30%까지 올릴 것 같아.
미국이 극약 처방을 쓸 때 한 번씩 써. 이렇게 해서라도 스태그플레이션을 잡아야 돼. 그럼 이때 어떻게 되냐? 작살 나는 거야, 다. 여기다 그러면 레버리지 쓴 애들 어떻게 되냐? 작살 나는 거야, 이거. 이제 레버리지 들어온 애들 많을 거야. 이게 양날의 검이야, 이거. 이러지도 못하고, 지금 Fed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야, 지금. 자, 그 나중에 기준금리 20, 몇, 20, 30% 올려. 어떻게 할 거야? 갑자기 올려. 그러면 국채는 어떻게 해요? 국채는 못 올릴 것 같아. 왜, 지금 국채 금리. 그러면 저기 기준금리가 저기 어떻게 해? 한 2, 30%야. 근데 국채가 한 저기 한 4, 5%야. 4, 5%예요, 4, 5%야. 어떻게 돼? 국채 값이 똥값이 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때 아마 Fed에서 그 국채를 갖다 헐값에 사들 거야. <laughs> 한번 맛을 봤어, 얘네들이. <laughs> 기준금리를 국채보다도 기준금리가 더 올라가니까 어떻게 국채값이 똥값이 된 거야, 그 당시에. 한번 생각했죠? 국채값이 한 저기 2% 3%인데 6%까지 올린 거야, 기준금리를. 그러니까 어떻게 국채값이 똥값이. 이때 어떻게 되냐? Fed에서 어떻게 되냐? 국채가 반의 반토막까지 났어, 진짜로. 반토막이 아니라 반의 반토막, 반의 반토막까지 난 국채를 갖다 어떻게 돼요? 미 연방준비은행에서 어떻게 화폐를 찍어가지고 그걸 헐값에 사들여. <laughs> 얘네들이 내가 그거 한번 가르쳐줬어. 얘네들이 근데 그거 재미 붙인 것 같아. <laughs> 지금 그래서 국채시장이 지금 난리가 난 거야. 지금 미국 국채시장이 지금 미리 지금 막 폭락을 하고 있어. 자, 어떻게 이 기조가 지금 보이고 있어. 기준금리를 갖다 20, 30% 올렸는데 지금 국채값이 미국 국채 한 10년 불리 한 4.4% 되나? 4%대야. 맞나? 이거 한번 확인을 해볼까? 미국 지금 나도 이게 자주 까먹어. 신경 쓸 때가 많아서. 끊고 하자고?